안녕하십니까, 산티아고입니다. 제가 요즘 러닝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아디다스에서 요즘에 핫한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쓰리입니다. 제가 알파플라이랑 그리고 호카오네온의 클리프트 팔, 그리고 나이키 인빈서블 런 요렇게를 가지고 있는데, 이번에 아디제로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한번 매장에서 아디제로에서 하이 모델이었나? 그러니까 투 모델을 한번 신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착화감이 너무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어 이번에 쓰리가 나와서 평이 너무 좋고, 그래서 이제 제가 구입해서 실제로 한번 뛰어보기도 하고 했습니다. 제가 실제로 느꼈던 그 느낌을 조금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이 아디제로 쓰리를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, 저는 어 되게 잘 달리기 잘하는 러너도 아니고 그냥 초보 러너의 관점에서 이 신발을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분명히 저와 다른 의견이 있을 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부분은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 신발은 이 지금 나이키 알파플라이랑 되게 비교가 많이 되고 있는 신발입니다. 그래서 그만큼 만족도가 되게 높다고 하던데, 실제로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십 킬로미터랑 육 킬로미터 정도만 뛰어봤습니다. 아직까지 더 뛰어봐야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느낀 느낌에서는 요 갑피, 요쪽 위쪽 갑피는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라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실제로 알파플라이에서 사용된 재질보다는 조금 뻣뻣하다 해야 되나? 약간 좀 질긴 재질입니다. 그래서 어, 알파플라이는 약간 부드럽게 느껴지면 요건 조금 더 어, 타이트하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? 진짜 실제로 신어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바닥은 컨티넨탈 그립, 그립이 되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좋다고 생각했던 게 어, 일단 접지가 되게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뛰었을 때 느낌이. 그리고 요 폼 같은 경우는 그 알파플라이의 줌 X 폼보다는 좀 딱딱한 느낌이 납니다. 실제로 달렸을 때도 알파플라이가 되게 어, 탱탱하고 좀 편안한 느낌이면 요거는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제일 특이점인 요거 에너지 로드 이 점 영 카본. 요거는 보통 지금 카본 신발은 다 플레이트식으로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렇게 에너지 로드라고 해서 이렇게 어 뭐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뭐 제가 잘 뛰는 사람이 아니라서 좋고 나쁘고를 말하기가 애매한데 어 달렸을 때 느낌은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뭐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인 이제 달렸을 때 느낌은 어 일단 아직까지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첫 번째 달렸을 때 뭐 잘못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뒤쪽에 힐 슬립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번째 십 킬로미터 뛰었을 때 그 물집 잡혔던 게 터지면서 피가 났습니다. 그래서 요 힐 슬립의 느낌은 솔직히 있었습니다. 알파플라이는 이런 게 없었는데 요거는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신발끈 같은 경우는 실제로 매듭을 묶고 나면은 거의 잘 풀리진 않습니다. 풀리거나 하지 않는데 어, 알파플라이에서 그 신발끈의 느낌하고는 솔직히 알파플라이가 더 좋았습니다. 신발끈 느낌 자체가. 그리고 여기 마지막 여기 마지막까지 꽂으면은 이 신발끈이 좀 모자란 느낌이 납니다. 신발을 신었을 때 묶기가 되게 모자란 느낌. 근데 이 부분을 안 묶고 요 위에까지만 묶었을 때는 어 약간 이 여기가 그 베이퍼플라이처럼 약간 사이가 뜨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요거는 조금 더 신어봐야지만이 뭐 좋고 나쁘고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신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추가로 요 안쪽에 아치 쪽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십 킬로미터 뛰는 중간에 왼쪽만 여기에 지금 슬립이 생기면서 물집이 좀 잡혔습니다. 이 부분도 뭐 제 생각에는 제 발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오른쪽은 문제 없었고 왼쪽이 그랬으니까. 그래서 지금 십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뛰었을 때 느낌은 어, 추진력도 좋고 전반적으로 조-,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, 알파플라이가 더 좀 좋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부분은 좀 더 뛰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게 제 뭐 얼마 안 뛰어봐서 뭐 정확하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제 소감입니다. 그래서 이 신발을 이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게 어, 뭐 제가 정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, 아니기 때문에 나쁘다 좋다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. 그거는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아디다스 구입하실 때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면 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는데, 할인 받으실, 할인 받을 쿠폰을 받으려면은 매일 수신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. 안 하시면은 십 퍼센트 쿠폰을 안 줍니다. 그래서 매일 수신 동의를 하셔야지만 이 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. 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이십오만 원 좀 넘게 되거든요. 그 정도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. 그것보다 더 싸게 구입은 뭐 그 레벨 사인가 그게 있어야지만 가능한데, 지금은 십 퍼센트가 가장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제 소감입니다. 이게 뭐 좋고 나쁘고는 제가 추가로 더 뛰어보고 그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